자, 이회장이 1주년 기념방송으로 돌아왔습니다. 반갑습니다. 롬 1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돌아라. 빰빰빰빰빰. <laughs> 아이고, 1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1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 여태까지 왔던 1년을 이어서 앞으로 또 1년을 넘어서 5년, 5년을 넘어서 10년씩, 그냥 늙어 죽을 때까지 그냥 끝까지 롬과 뼈를 묻어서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. 돌아라. <laughs> 1주년이라고, 아유, 또 제가 뭐 게임사에서 또 이 회장을 또 1년 동안이나 프로모션 BJ로 뽑아주고 활용해 주셨는데, 제가 또 게임사에게 뭔가 바치는 뭔가는 있어야 되겠나. 그리고 우리 함께한 우리 유저들, 우리 길드원들 다 같이 좀 뭐라 해야 될까, 즐겁게 뭘 할 수 있는 뭔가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어디 갔냐, 케이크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. 뭐 대단한 건 아닌데 어따 크다. 자, 요겁니다. 야, 이거 쏟아지는 거 아이가? 요겁니다. 요거 보이십니까? 이게 케이크입니다. <laughs> 야, 마이크 치워봐, 마이크 치워봐, 마이크 치워봐. 자, 롬 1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김PD 박수.
축하드립니다.
예, 하나, 둘, 셋.
축하드립니다.
오, 무거워, 뺐어.
아이고, 왜?
야, 빼 빨리. 팔 아파. 다음 갑니다, 형님들. 뜸들이지 않겠습니다. 바로 갑니다. 코스튬부터 갈게요. 가자. <clears throat> 3, 2, 1.
패키지 먼저.
노빠꾸 노브레이키. 돌아라! 맞아 있는데. 까비 아깝소. <laughs> 까비 아깝소. 뭐 있나 뭐. 사람이 뭐 있나 뭐. 두 마리네. 한 마리 더 있으면 되네. 아직 안 끝났다. 한 마리 더 있다. 요거 신화 터지면은 난리 난다. 갑니다. 돌아라. 오, 떴다. 나이스! 잘랐어! 와우! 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왜요?
롬 포에버!
야, 좋다 좋다. 레오에다 각성을, 신화각성 두 번을 했는데 둘 다 1각 1각이 떴거든.
오각 뜨실 겁니다, 오늘.
자, 요거 만약에 오늘 각성 넣어서 3각 떴다. 총 5각이 됐다. 아, 야, 5각 되면 오늘 치킨 50마리다. 치킨 50마리 뿌립니다. 5각 되면은.
이요.
5각이 됐다. 치킨 50마리입니다. 저 뱉은 말 지킵니다. 1각, 2각 되면은 없습니다. 아, 좀 나눌까? 1각 되면은 기분 나쁘니까 아무것도 안 쏠기고, 2각 되면은 치킨 10마리, 3각 되면은 40마리. 됐죠? 10마리, 40마리로 나눌게요. 뜸들이지 않겠습니다. 바로 가야지 뭐. 레오, 오늘 와라. 만 보여드립니다. 맞아 있는데 각성. 자, 바로 갈게요. 뜸들이지 않습니다. 레오를 넣고 레오를 받고. 요거 신화 두 마리를 썼어 내가. 요거 삼각 뜨면은 금피감까지. 이야, 일단 마방 10은 메이드고. 아, 경험치 획득률 봐요. 124%인데 2각 뜨면은 134, 3각 뜨면은 139. 틀리다니까. 틀리다고 했지. 뜸들이지 않겠습니다. 바로 갑니다. 김PD 기름 올려. 기름 올려! 기름 올려! 치킨 50마리를 건 단판 승부 갑니다. 돌아라. 노빠꾸 노브레이키. 2각 뜨면 치킨 10마리, 3각 뜨면 40마리입니다. 3, 2, 1 가자. 아니, 신화를 3마리를 넣어가지고, 아유, 300도 NT 달러 감사합니다. 신화 3마리 넣어가 3각은 좀, 아, 이거는, 아, 이거 성 나간다 진짜. 아니, 신화 3마리를 갈아 넣었는데 3각을, 그래도 뭐 공짜니까 뭐. 예, 고맙습니다. 아우, 기분 참 좋네요. 예, 예, 고맙습니다. 아유, 뭐 또 만들면 되지 뭐. 신화 또 나오겠지 뭐. 오늘만 날이가. 그래도 제법으로 신화를 하나 공짜로 뽑았다는데 포커스 맞춰야지. 안 그래요? 긍정 마인드. 오케이. 자, 시간 없으니까 저기야, 불티야, 잘 봐라.
예, 형님.
전설 나오나.
네.
가운데 석판 잘 봐라. 그렇지. 자, 요거 20회 요거 돌아라. 20회 2개, 1개, 7회 1개. 그렇지. 몇 회? 3회. 3회 한 마리 안 뜨겠나? 요 3마리 뜨고 돌리갖고 떠피고 갑니다.
아, 제발.
노빠꾸 노브레이키 돌아라. 야, 열어줘라. 시끄럽다. 나가리 나가리 나가리. 씨. 한 번에 기회가 더 있지. 11번째 도전.
어? 나이스.
나이스.
야, 간다, 이거. 간다, 형님들. 요걸로 면증한다.
멘징 가자.
가자. 다시 치킨, 야, 기름 올릴 준비하고 있어.
<laughs>
준비하고 있으라고. 3, 2, 1. 실업!
신업!
빠세! 빨간 게 너무 많다, 씨발. 정확하게 빨간 게 4마리다, 4마리. 어렵단 말이지, 비. 에이?